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날 제가 주님께 여쭈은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이 급속하게 환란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 땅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너희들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버지, 한국 땅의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너희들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다. 이 뜻은 이 땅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만큼 지금까지 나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기도, 기도를 시킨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까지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한 것이다. 너희들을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제 그 윤석열 대통령 그 환상으로 얼굴이, 윤석열 대통령 환상으로 얼굴이 보였고, 시편 사십 편 이 절 말씀을 주셨다고 전해드렸죠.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한국 땅에, 한국 교회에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어야 할 나라이기 때문에 그만큼 은혜를 주셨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 윤석열 대통령 그분이 잘나고 똑똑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는데 그냥 은혜로 또 그분이 세워진 것이지요. 그런데 정말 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 년 동안 한국이 정말 지뢰밭처럼 되어 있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오 년 동안 한국을 어렵고 힘든 상태로, 어렵고 힘든 그런 동굴 속으로 들어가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들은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일한 것도 아니고 자기들만의 세상을 위해서 그만큼 그들도 애쓰고 힘쓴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은혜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도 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저는 중보기도를 하는 자이고 또 하나님께서 중보기도 해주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중보기도를 해주곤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좀 백 점 만점에 제가 점수를 매기기는 좀 그렇지만 좀 그렇습니다. 좀 그렇습니다. 저는 기도하는 자니까 많이 지켜보고 왔죠. 그리고 주님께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보여지기식, 그 보여주기식, 그리고 자기의 그 겉모습을 보여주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 년 동안 사기 쇼에 속았지요. 사기 쇼에 그들의 그 달콤한, 달콤한 말을 했지만 그 깊은 그 속에는 자기들만을 위한, 국민은 뭐 국민의 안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 않고 자기들만을 위해서 가는 그런 자들이었지요. 그렇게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보여주기 식으로 거칠에 뭐 형식적으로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중심을 잘 잡고 가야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날 이 말씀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이 땅이 많이 어두움으로 덮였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코, 코 뱀독이기도 하다. 뱀독을 통하여 너희들이 더 나의 뜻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이 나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전해드립니다. 북한에 대해서 북한 주민들 코 감기처럼 지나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북, 코 감염자 엄청 많아 감기처럼 지나가 겁 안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전해드리는 뜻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껏 전해드린 부분하고 잘 연결지어서 들으시면 됩니다. 북한은 최근 코로나십구 상황이 안정적이라며 방역 조치 완화를 시사했는데요. 북한 당국 발표보다 감염자 수가 훨씬 많다는 대북 소식통의 전언이 나왔습니다. 북한의 발열 환자는 사흘 만에 다시 십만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온 내용입니다. 지난 주말 정치국 회의에서 방역 조치 완화를 시사한 북한. 신규 발열자 수가 초기보다 확 떨어졌다며 코 신규 발열자 수가 초기보다 확 떨어졌다며 코로나십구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은 제가 뭐 감염자 많이 발생했다 막 이런 부분 말이 나오고 있었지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북한을 놓고 기도를 하는데 아비규환 상태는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도를 할 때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이지요. 뭐 심각한 상태, 뭐 엄청나게 심각한 그런 아비규환 상태는 아닌 그런 것으로 좀 느껴졌고, 그리고 북한은 어떤 상태냐면 정말 힘들지요. 일구에 뭐 걸린 사람들이 이제 한 명도 없었다. 야간 열병식 때 그때 이후로 뭐 급속하게 전파가 됐는데 일구에 걸린 자가 제가 볼 때는 코 일구에 걸린 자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부분이 좀 내용이 있었는데 참 어렵고 힘든데 이제 자존심들이 세다고 할까요? 뭐 그들은 숨기기 급급한 그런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막 자기들의 그 속내를 다 드러내지 않고 음흉하다고 할까요? 은큼하다고 할까요? 다 그들은 어렵고 힘든데도 겉으로 우리 어렵고 힘들어 절대로 이야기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해보면 다 알지 어떤 상태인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 병에 걸린 그 돼지 있잖아요. 돼지, 돼지를 땅에 묻었는데 그 돼지를 그 주민들이 막 파가지고 또 뭐 삶아 먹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심각하다는 것이지요. 먹을 것도 없고. 그런데 이러한 부분을 제가 또 전해드리는 것은 이러한 부분하고 제가 코, 그 뱀독에 대해서 전한 부분하고 잘 연결지어서 들으시면 됩니다. 신규 발생자 수가 초기보다 확 떨어졌다며 코로나십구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십오일에 삼십구만 이천구백이십 명으로 늘어났다가 점차 감소하여 이십구일에는 십만 칠백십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북한이 밝힌 누적 발열자는 약 삼백오십오만 명. 하지만 대북 소식통은 북한 내 실제 코 일구 감염자 수는 훨씬 많다고 알려왔습니다. 중국의 북한 노동자들로부터 평양과 신의주에 사는 가족들이 대부분 코에 걸렸다는 전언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도 무증상 환자 등을 포함하면 실제 감염자 수는 북한 당국 발표보다 네 배, 네 배 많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 많을 거라고 보고 있다는 것이지요. 대북 소식통은 다만 발열자 대부분 감기처럼 넘어가 북한 주민들이 이젠 코, 코를 겁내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에다 북한은 농사일 등의 당장 주민 동원이 절실한 형편이어서 서서히 봉쇄 조치를 풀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증상이 경미한 오미크론 확산을 계기로 해서 자연적인 집단 면역 형태로 단계를 빠르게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상당 부분 정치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부분이 발견된다. 그것이 경제적 생산, 대외적 교역 이런 부분에서도 확실히 유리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북한 매체들은 코로나십구 전파가 억제되고 안정세가 확고히 유지되고 있다며 아직 봉쇄 완화 분위기를 내비치진 않고 있습니다. 노동신문은 지역별 봉쇄 조치 등을 보다 엄격히 실시하고 있다며 자그마한 안일과 해이, 자만과 방심도 금물이라고 밝혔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북, 코 감염자 엄청 많아. 엄청 많지만 감기처럼 지나가기 때문에 겁은 안 낸다. 이런 부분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한국 땅에 항망한 일을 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 해주셨죠. 항망한 일을 당한다. 갑자기 엄청난 일을 당하는 그런 자들, 어려운 일을 당하는 자들, 코, 그 뱀독 부작용으로 사망하는 자들 많이 있었지요. 유튜브를 이렇게 봐도 한국은, 유튜브를 이렇게 봐도 한국은 사기치는 그런 자들이 참 많구나. 사기 공화국이 됐다, 한국 땅은. 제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은 한국 땅에는 거짓의 영, 속이는 영이 판을 친다. 교만의 영도 많이 판을 치고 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 사치의 영도 판을 치고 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왜 그러냐? 참 하나님을 변개한 자들이 그동안 많았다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을 거짓으로 전한 자들이 한국 땅에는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어떤 여인을 기도를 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이 부분 너무 중요해서 전해드립니다. 땅에 있는 만물들은 나의 뜻을 쫓아가고 있는데 너희들만 나의 뜻을 위해 살고 있지 않구나. 나는 너희들이 나의 뜻을 쫓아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목적이란다. 나는 너희들이 나의 뜻을 쫓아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목적이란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하나님을 거짓으로 전한 그런 자들이 한국 땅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거짓의 영, 속이는 영, 속고 속이는 영, 또 사치하는 그런 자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 특히 교회 그 사모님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좀 사치의 영이 강하다, 많이 있다, 뭐 이런 부분도 주님이 다 알려주셨는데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아, 교회 사모님들이 좀 사치, 좀 거만하다, 교만하다, 이런 영들이 좀 가득하다, 이런 말씀도 전해 주셨습니다. 나는 너희들이 나의 뜻을 쫓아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목적이란다. 이런 말씀 해주셨죠. 하나님 뜻을 위해서 세운 것이 교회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어떤 여자 목사인데 제가 그 여자 목사에 대해서 전해드릴 때 성경 말씀을 변개했다. 그 여자 그 마음대로 변개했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땅을 자기 것이라고 착각하는 극악 무도한 자이다. 극악 무도하다, 더할 수 없이 지극히 악하고 도리에 어긋난 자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래서 이 한국 땅에 그런 자가 세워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껏 너희들 똑바로 보거라. 겉만 그럴싸하지 그 속은 사단이 잡고 있죠. 그런 부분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울과 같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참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변개한 극악 무도한 자이다. 내 뜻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이다. 이런 말씀을 그 변개한 어떤 자, 여자한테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나의 자녀들을 내동댕이 친 자이다. 참 하나님을 이상 야릇하게 전한 자이다. 나를 어지럽게 전한 자이다. 하나님은 어지러운 하나님이 아니고 나는 질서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람을 따르게 했고 참 하나님을 변개한 자이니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주님, 참 하나님을 변개를 했다면 보통 죄가 아닌데요. 가장 큰 죄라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이런 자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땅이 금방 어떻게 될 것처럼 두려움을 주어서 이 땅이 어렵게 될 것이다. 지금은 그 기근의 때로 또 요한계시록 육 장으로 막 지금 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땅은. 그런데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이 땅이 급속하게 환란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고 제가 전해드렸죠. 그렇게 가고는 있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이 뜻을, 하나님 뜻을 이루어야 되는 그런 순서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순서가 있어. 나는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야. 질서의 하나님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 마음대로 사람들을 혼란을 주고 어지럽게 하고 두려움을 주고 두려움이 임하면은 하나님을 쳐다보기보다 자기의 지금 환경을 쳐다보게 되죠. 그런 부분으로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요즘 저에게 계속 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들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그런 복된 자, 그 하나님, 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복된 자, 그런 자가 되어야 한다. 또 그런 부분으로 계속 주님께서는 또 주시고 계시고, 저도 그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또 구독자 모든 분들이 그 하나님 마음 중심으로 그 하나님께 합한 그런 자들, 그래서 보호받으면서 이 땅에서 보호받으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으면서 은혜를, 복된 은혜를 받으면서 사시는 그런 분들 되게끔 저도 잘 인도하고 또 늘 주님께 여쭙고 주님의 뜻을 여러분들에게 잘 전하는 그런 자로 나아가야 되겠죠. 저도 그렇게 늘 마음을 먹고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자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땅이 금방 어떻게 될 것처럼 혼란을 주고 두려움을 주어서 많은 자들에게 가산을 탕진하게 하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가산, 한 집안의 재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앞으로 많이 있을 것이다. 그들을 호리는 말로 어둠과 짝하게 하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 땅이 나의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고 그 변개한, 하나님 말씀을 변개한 그 여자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땅이 하나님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으며 자기 것인 양, 자기 것인 양 의기양양 혼탁한 말로 나를 변개한 자이니라. 의기양양, 뜻한 바를 이루어 아주 우쭐거리며 뽐내는, 자기를 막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마음, 막 자기가 아주 특별하고 뭐 잘났다, 똑똑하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냥 점에 불과하게 말을 했고 자기는 더 하나님보다 우월한 그런 자리로 앉아 있으면서 사람들을 미혹했다, 이런 말씀 하시는 것이고 가산을 탕진하게 했다. 그리고 그들을 호리는 말로 어둠과 짝하게 했다, 이런 말씀 하시는 것입니다. 잘 분별해서 가시라고 제가 이 부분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원래는 이 부분을 전해드리려고 한 게 아닌데 오늘 또 이렇게 전하게 하시네요. 하나님 말씀을 변개한 그 여자 성격은 어떤 성격이냐고, 어떤 성격이었냐고 제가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불같은 성격이며 자애와 자비가 없는 포악한 성격이며 자기 안에 하나님이 있지도 않은데, 하나님이 있지도 않은데, 하나님이 그 안에 그 사람을 심령 성전을 삼고 계시지도 않는데 있는 것처럼, 아주 있는 것처럼 사기를 쳤다는 것입니다.
허상을 쫓아가는 한탄스럽고 개탄스러운 굼벵이가 꿈틀거리는 억지와 어거지를 쓰는 굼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굼벵이도 어떻게 갑니까? 배로 땅을 힘삼아서 기어다니죠. 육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육의 사람.